이게 그 fastener 종류가 요런 게 이제 리벳 타입이에요. 이제 그냥 접시머리로 해서, 아, 접시머리가 아니고 둥근 머리도 있다. 예. 이거는 리벳의 원리를 아세요? 한번 볼까? 내가 만든 것보단 다른 사람이 만든 자료가 좋은 게 많아서. 뭐 이렇게 길어? 그러니까 뭐냐. 저래요. 그러니까 리벳 같은 경우는 이거를 치면 구멍에 쳐넣으면 이 몸통 shank 있죠? 그게 뭉그러지면서 구멍을 꽉 채우는 이런 원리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번 쓰고 나면 다시 쓸 수 없겠죠. 뭉그러지니까, 그죠? 근데 이제 볼트라는 이름이 들어간 거는 전부 다 풀고 다시 조일 수가 있어요. 그런 차이예요. 리벳은 재활용 불가해요. 예.
그러면은 저기 홀보다 커야 되는 건가요?
그게 아마 뭐 스탠다드가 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좀 찾아볼게요, 가서.
그러니까 홀보다 커야 이렇게 어그러지면서 한 방에 들어오나요?
근데 홀보다 크면은 또 구멍을 파괴하면서 들어가잖아.
네.
그러니까 그렇지 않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리벳을 치는 과정이 그 툴이 이제 그 몸통을 망가뜨리는 걸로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네.
예. 그러면서 이제 그게 팽창하는 거지, 이게 뭐 홀보다 크다 그런 개념은 아니에요. 예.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래요. 근데 정확한 건 제가 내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좀 기억이 리벳을 쓴 지가 오래돼서 희미희미합니다.
아, 네.
왜 리벳이 요즘에 잘 안 쓰이냐면, 항공기가 지금 뭐 제가 프레임은 지금 우리 그리면서는 메탈로 가정했잖아요.
프레임이요?
예, 프레임도 요즘에 복합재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복합재는 거의, 아, 이러면 내가 답을 주는 건데. 복합재는 리벳이 응, 응, 하냐? <laughs> 그러고 있었다. <laughs> 그러고 있다 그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 그러니까 <laughs> 제가 여기 문제를 줬잖아, 여기.
아,
1번 문제. <laughs> 이러면 답을 주는 건데.
그,
복합재에는 리벳을 응다 <laughs> 인 거죠. 예. 예. 아무튼 저기 그래서 그래요. <laughs> 근데 저기 대충 이렇게 얘기하면 짐작을 아마 아실 거예요, 정답을. 근데 명확한 건 좀 찾아가지고 오세요. 구글링 하면 나옵니다. 예. 구글링 하는 것도 실력이라. 예.
네.
그래요. 아무튼 저기, 그러니까 리벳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런 어떤 이런 만약 이쪽 방향에서 쳐서 일로 나온다고 하면 이쪽에서는 돌리는 툴이 있고 여긴 잡아주는 툴이 있어요. 양방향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예. 근데 블라인드 리벳이라는 게 뭔가 하면 이런 것들은 한쪽에 사람 팔이 들어갈 수 없다. 한쪽에 툴을 넣을 수 없는 상황이 있다 그러면 한쪽에서만 조여서도 채워질 수 있게 된 게 블라인드예요. 아마 블라인드 볼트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아마. 저도 좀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예.
선생님 죄송한데요.
음.
아까 말씀 중에 리벳이 요즘 잘 안 쓰인다.
좀 많이 줄어들고 있죠?
이유는 그러니까 줄어들고 있다. 이유는 CFRP를 많이 그러니까 쓰는 파트가 늘어나기 때문이다라고 하셨는데 저는 왜 CFRP에서 리벳을 안 쓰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혹시 뭐 때문에 그런 건가요?
음. 그게 제가 숙제라고 그랬잖아.
아, 네,
음. 예, 그 이유를 알아오는 게 숙제예요.
아, 네.
<laughs> 그게 참고로 어제 대환 씨한테는 얘기를 했는데, Quora 알아요? Quora?
아니요.
Quora에 올라와 있어요. 그 이유가. 미국의 항공 사이트입니다. Aviation 사이트. Quora.
어,
찾아줄까? QUO, 항공 사이트 Quora. 코라던가?
이것도 외국 지식.
아, 예, 예. 페이스북 출신 이 사람이 설립한 웹사이트로 일종의 지식 사이트네. 일종의 지식 사이트예요. 여기 올라와 있어요. 참고로. 잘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여기. 이런 데서 한번 찾아보세요.
네.
저도 이제 그 엔지니어링 문제를 해결하면서 구글의 그 도움을 엄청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옛날에 타가즈 모터스에서 엔진 개발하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엔진을 만들 때 타가즈 모터스가 러시아 회사라 백 데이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엔진을 만들었는데 그 엔진을 구글 엔진이라고 불렀대요. <laughs> 무슨 말인가 하면 거의 구글에서 서치해서 만들었다. <laughs> 네. 이건 그냥 <laughs> 변두리 얘기입니다. 네. 아, 이러면 이거 유튜브에 못 올리는데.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예.
유튜브 감사합니다.
응? <laughs> 예. <laughs> 아, 누구 보냐고?
예.
아, 참고로 제 유튜브 채널은 우리 카티아나 이런 거는 본 사람이 없고요, 우리밖에. 그 기아공차 올린 거 3개 3부작 있죠? 그거는 조회수가 2100회가 넘었어요, 지금.
오,
저기 보니까 가끔 메일을 받는데 이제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이 메일을 보내더라고요. 예, 많이, 많이 공부가 됐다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 자, 이거는 fastener 치는 방법에 대한 건데, 어제는 우리가 여기다 여기 일렬로 이렇게 쳤잖아. 그죠?
네.
제가 하나 쳐놓은 게 있는데, 그쵸? 일렬로 쳤죠?
네.
그리고 다행히 이거는 플랜지가 옆에 또 있어서 여기도 또 한 열로 쳤죠. 이러면 뭐라고 하나, 그러니까 이게 비틀림 같은 거를 다 잡을 수가 있어요. 이게 만약 한 열로만 쳐져 있다고 그러면 한 열로만 쳐져 있다는 거는 좌우로 많이 비틀려요. 근데 두 열이 쳐져 있으면 이렇게 잡아져요. 근데 플랜지가 충분한 공간이 없으면 이게 잘 안 되겠죠. 차라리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fastener를 좀 작은 거를 쓰고 이렇게 스택을 쳐요. 지그재그. 요렇게 치면은 이제 차라리 2열로 치는 것 같은 효과가 나오겠죠. 요렇게. 요런 라인으로 치면. 차라리 fastener를 작은 거를 쓰고 많이 치면 되겠죠. 이렇게 2열로. 요렇게 이게 2열이에요. 2열인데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치잖아.
음,
이쪽에 하나 치고 아래에 살짝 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우리가 스택을 방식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일종의 좁은 공간에서 2열 효과를 내는 거죠. 이거는 플랜지가 두 개니까 저렇게 칠 필요는 없겠죠. 그쵸? 자, 이게 fastener 치는 방식들이고, 이것도 어제 제가 얘기했던 거죠. 센터에서 여기까지 얼마. 저는 1D 얘기했잖아.
네.
그거예요. 그거. 교육자료예요, 이게. 어디에 교육자료인데 제가 어디라고는 말씀 안 드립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어차피 많이 오픈돼 있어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거기서 트집 잡지는 못할 거예요. 자, 실제 항공기의 ripspot stringer 등은 모델을 실무적으로 작성한다. 이거는 이분이 우리 이번에 모델링 하면서 제가 드린 가이드라인이죠. 요렇게 해보자고. 스피닝 fastener의 minimum distance에 맞게 스킨과 맞닿는 면에 fastening point를 잡아주어야 합니다. 그렇죠. 이것도 실제 설계를 경험해보라고 제가 드렸던 건데 포인트를 2000포인트까지 찍으신 분이 있어서 내가 미안하더라고요, 마음이. 예. 적당히 한두 파트에만 해보라고 말씀을 드릴걸. 손이 얼마나 아팠을까. <laughs> 예, 저희 명확한 가이드를 안 주고 얘기한 제 잘못입니다. 네. 그러니까 다 이번에 하게 되면 여기 동체 프레임도 있잖아요. 프레임 하나에 대해서만 해보세요. 그러면 몇천 개 찍을 필요 없고 개념은 생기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합시다. 예.
볼트를 갖다가 직접 모델링해서 심는 방법도 있는데 제가 한 거는 포인트랑 벡터로 이렇게 했잖아요. 그쵸? 벡터가 이쪽 방향으로 길죠? 그러니까 이건 볼트가 이 방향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머리가 이쪽에 있고. 그죠? 예. 실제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다만 파트를 열었을 때 어떤 파트인지 모르잖아요. 이렇게 하면 어떤 볼트인지 모르죠. 그래서 이거를 벡터하고 뭐 여기 포인트에다 갖다가 볼트 이름을 적어줘요. 이렇게 네이밍을 바꿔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들 업무를 합니다.
그러니까 3D상에 적어주는.
그렇죠. 그 element의 이름을 바꿔주는 거죠.
아,
아시겠죠? 네. 근데 요거의 한 가지 단점은 한국이 중량을 때려야 되잖아. 볼트를 모델링을 다 해놓으면은 그 프로덕트를 찍으면 중량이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데 포인트랑 벡터로 하면 볼트가 빠지잖아. 그래서 나중에 개수를 세가지고 따로 계산을 해야 돼요. 그런 차이가 있어요. 아시겠죠? 예. 거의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건 다 실무예요, 실무. 예. 자, 이건 뭐 설명을 많이 드렸으니까.
방금 말씀하신 게 포인트랑 벡터로만 표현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죠.
근데 실무에서 보면은 설계 화면에 그걸 해석자들이랑 실무랑 그러니까 설계자들이랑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럼 저걸로도 해석이 되니까 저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볼트하고 벡터로요? 예. 그 볼트를 받으면, 그러니까 벡터, 포인트하고 벡터를 받으면 해석에서 리지드 요소로 바꿔요. 리지드 요소는 강체 요소라고 해서 어저건 물리에서 강체 들어봤어요? 물리에서 강체? 어떤 힘을 받아도 변형 안 되는 거잖아. 그 자연과학에서는 흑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데 빛을 받으면 빛을 완전하게 흡수하는 검은 구. 그게 물리에서 얘기하는 흑체고, 강체 들어본 사람 있어? 그쵸? 강체 해석 뭐 이러잖아. 그거 기계공학에 나와요. 그게 뭐냐면 어떤 힘을 받아도 변형 안 되는 거잖아. 근데 실제로 그게 존재하지가 않잖아. 존재하지 않지만, 그렇죠.
이런 공간.
그걸 가정하는 이유는 그렇게 가정을 하면 계산이 편리해져요. 그래서 그 요소 자체는 리지드로 딱 해석 툴에서 지정하면 강체인데 그 강체에다 특성을 부여를 해요. 이게 저기 뭐냐, 그 뭐지? 그쪽에다가 이제 통하는 로드가 얼마고 이렇게 로드를 부여할 수 있어요. 그러면 리지드 자체는 부러지지 않는데 로드가 부하가 되잖아. 그러면은 그 나중에 실제로 거기 쳐질 볼트의 그 shear, 그러니까 전단하고 텐션, 인장의 min max 값이 있거든요. 그거하고 비교해봐요. 여기 들어가는 로드가 이 볼트의 부하치에 해당하는 건지. 그렇게 계산을 해요. 근데 해석 툴에서는 리지드 요소면 강체 요소라 해석 툴에서는 깨지질 않겠죠, 볼트가. 그런 좀 차이점이 있죠. 예.
볼트 전단 해석은 따로 합니다. 참고로. 네. Rigid로 그냥 묶어버리기 때문에 구조 해석에서는 볼트 깨지는 걸 못 봅니다. 아, 또 좀 deep하게 물어보셔서 제가 좀 deep하게 알려드렸어요. 자, 이런 것들은 참조해 보시라고 제가 뿌려드렸는데 사실은 마이클 리우 Airframe Structure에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게 뭐냐? 이게 rib하고 그 spar나 이런 것들을 조립하는 단면이에요. 단면. 이렇게들 붙인다 이런 얘기죠. 이것도 spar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 스킨이 이렇게 붙고 스킨이 약간 여기 갭이 있는 구간이네요. 스킨이 한번 끊어지는 곳이네. 약간 갭이 있는 곳이네. 예. 이렇게들 된다 이런 얘기인데, 이것도 이제 rib이 이렇게 있으면 비행기 스킨이 바깥쪽이 outer고 이쪽은 저런 거죠. 이쪽은 이제 stringer나 뭐 그런 거겠죠. 립을 이용해서 이렇게 skin하고 stringer를 붙인 거네요. 이렇게 니은자 bracket을 붙였죠. Fastener 두 방 치고 요런 단면들이 있어서 이거 갖다 그냥 이용하면 돼요. 거의 이건 이미 정의가 돼 있는 거라. 우리가 기계공학에서 빔 배우잖아. 재료역학에 I 단면, H 단면 있잖아. 그거 왜 써요? 오히려 그 네모 미음자로 사각형으로 된 것보다 그게 무게는 가벼운데 그만한 강성이 나오니까 쓰는 거잖아. 그게 단면 해석을 한 거예요. 단면 해석. 이것들은 이미 거의 된 거예요. 이거 이렇게 단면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예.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 재료역학을 강의를 합니다. <laughs> 예. 왜 항공하고 재료역학은 좀 떨어질 수가 없어요. 자동차는 재료보다는 그 인간공학이 더 중요해요. 충돌 이런 게 더 개념이 중요한데, 항공기는 이제 충돌하면은 다 죽잖아. 그러니까 충돌 해석이라는 게 없다 보니까 그냥 이제 재료의 강성 이런 걸 위주로 봐요. 자동차하고 좀 개념이 다르죠. 그래서 상호 이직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자, 이거는 제가 이쪽에 커브를 이미 publish 해드렸죠. 이쪽에 실 커브. 이 단면 이용해가지고 그리라고 그랬죠. 일단 제가 한번 먼저 해서 모양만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하시는 분이 있으면 정말 훌륭하시겠죠. 저보다 먼저 하시면 또. 근데 지금은 제가 publish 해드릴 요소도 좀 더 있고, 그래서 제가 먼저 할 것 같진 않네요. 네. 자, 이거는 실제 스킨이고 이건 프레임의 위치라고 그랬죠. 떨어져 있죠. 이거 왜 뭐라고 그랬어요? 왜 그랬, 무슨 이유 때문이라고 그랬죠? 이거?
좀
좀 크게 얘기해봐요.
복합재랑 아니 스틸 아니야 뭐냐 그 뭐라고 메탈이랑
라미네이트.
메탈이랑 복합재랑
복합재랑 같은 면으로 만들기 어려워. 나중에는 복합재를 여러 뭐라고 하지? 껍질들 같이 쌓은 다음에 그렇게 한다.
이거 어제 한 건데 기억이 이거밖에 안 남아있나?
기억이 잘 안 나요.
라미네이트 뭐 그거 뭐 충전해서 그 층 몇 층씩 이렇게 메꿔서.
이제 좀 제대로 나오네. 예. 그러니까 조금 더 제가 디테일하게 좀 그림을 그려볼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카티아에서 프레임의 면을 그리면 카티아에서는 깔끔하게 그려지잖아요. 근데 실제로 기계가공을 하면 미시세계에서 면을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이거 스케치로 그려야 되겠다. 어디 파트가 하나 있나? 여기 있는 것 같네요. 예를 들자면 스케치를 좀 해보면 저래요. 예를 들자면 이제 비행기 스킨은 이렇게 돼 있다고. 에? 어디 갔어? 아, 예. 예. 여기서 해야 되겠네. 예. 카티아에서 보면 이렇게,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그린 메탈릭 파트를 미시세계에서 그 면을 보면 이래요. 미시세계로 들어가면. 왜냐면 이제 NC tool은 기계잖아. XYZ 축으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 축의 이동을 단위를 0.1mm 뭐 이렇게 작게 해가지고 이렇게 미세하게 움직이니까 그게 surface처럼 보이는 거예요. 사실은 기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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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고요. 그죠?
C라고 말씀하시면 어느 정도 단위 말씀하시는 거예요?
NC가 0.0, 소수점 한 4자리까지는 깎아요. 그러니까 그런 단위로 움직이니까 이게 곡면처럼 보이는데 미세하게 보이면 이래요. 근데 또 복합 항공기 surface는 또 이렇게 거의 진원에 가까운 complex surface잖아. 그러니까 이게 미세하게 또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한 껍질씩 이렇게 벗겨낼 수 있는 laminate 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고무 재질인데 내가 원하는 만큼 두께를 이렇게 줄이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큰 거 넣었다가 안 맞으면 한 겹씩 벗겨가지고 끼는 거죠. 여기다가. 고무가 들어가면 고무가 메탈이 이렇게 누르면 잘 눌려가지고 이걸 면이랑 붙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거예요. 기계하고 메탈릭하고 이런 뭐 다른 surface라나 이런 것들하고는. 예, 그걸 제가 아주 단순하게만 모사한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어제도 뭐라 그랬어요. 여기 스킨 있죠. 이게 사조가 만들어준 스킨인가요? 지금 이게?
네.
네.
소중히 없어요.
그렇죠. 3mm 안으로 offset한 거잖아. Wing은 지금 다 3mm offset해서 드렸어요. 근데 제가 body는 offset한 데도 있고 아닌 데도 있다고 그랬잖아. 그거 제일 상층에 있는 요 파트 있죠? All cap 파트. 이게 사조의 원래 surface예요. 이거랑 비교해서 찾아내셔야 돼요. 그래서 offset이 안 돼 있으면 offset을 해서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찾아내야 돼요, 본인들이. 다만 제가 요 동체 영역에만 그런 게 있다고 말씀드렸죠? 비교해서 찾아내셔야 돼요. 자, 참고로 보잉사에서 줄 땐 offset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안 해서 줍니다. 이거는 제가 친절하게 3mm offset을 해서 offset하면 윗면 아래면 offset하면 이게 어떻게 되면 엇갈려요. 친절하게 엇갈린데 잘라서 드린 거예요, 이건. 아시겠죠? 예.
네.
자, 좀 더 합시다. 예. 이거는 이제 그 body, 항공기 동체하고 날개하고 붙이는 건데 이런 컨셉으로 붙인대요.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동체하고 날개하고 붙이는 컨셉이 지금 없잖아. 그쵸? 이거는 동체에서 이렇게 큰 프레임을 만들어서 hole을 양쪽으로 한 4개씩 뚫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큰 큰 구조 볼트로 끼우는 거죠. 이러면 이제 날개가 동체에 붙어 있을 수가 있죠. 이 컨셉 만들려고 해요, 제가. 만들어서 드릴 겁니다. 포인트하고 이쪽에 구조 정도는 간단하게 만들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무인기 설계하시는 분 있으면 이거 거의 이대로 하실 거예요. 이 컨셉대로. 이게 마이클 리우 책에 있어요. 마이클 리우 책에서 제가 캡처한 겁니다. 이거. 여러분 드린 거 PDF 있죠? 예. 되게 굉장히 비싼 책인데 그냥 불법으로 드렸습니다. 예.
와.
이거는 여객기가 이렇게 해요. 여객기는 훨씬 mating point가 많죠? Wing하고, 그쵸? 경비행기나 뭐 작은 비행기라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여객기는 이렇대요. 엄청 wing하고 지금 몇 군데를 치는 거야. 그쵸? 예. 자, 이건 이제 커브를 이용해서 실의 단면을 찾아내서 그래서 직접 실 모델을 한다. 이거 이번에 우리 모델링 할 때 기본 가정이잖아. Wing은 모두 복합재라고 가정한다. 그래서 wing은 6D에서 8D로 치라고 그랬죠? metal에서 wing으로 가는 건, 그쵸? 그래서 제가 metal에서 wing으로 가는 걸 한번 만들었습니다. 요렇게 스텝까지 져서 그렸었죠? 요게 제가 모델링 할 때 방법이 조금 잘못돼서 요거는 지금 이식이 잘 안 돼요. 요렇게 띄워서 한 거는 잘 되는데 요것도 이식이 잘 되게 하는 게 저의 좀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스텝 져서 이렇게 변에 닿았죠? 원래 요래야 돼요.
자, 그리고 동체 프레임은 모두 알루미늄으로 가정한다. Fuselage는 복합재와 알루미늄 영역은 구분되어 있다. 그래서 제가 그 publish된 surface에다가 아마 재질을 적었을 텐데 안 적었으면 다시 publish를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예. 동체 stringer는 알루미늄으로 가정한다. 이거는 동체는 제가 아직 stringer line을 안 드렸어요. 오늘 정도 드릴게요. 예. 예, 대부분의 surface는 안으로 offset되어 있지만 일부는 그렇지 않은 게 있죠. 발견하여 직접 수정하여 사용해야 한다. 이거 일요일 날에다가 다 적은 거예요. 현재 조종석의 Z방향 위치가 바뀔 수 있다. 자, 왜 hide가 안 되지? 어디 봅시다. 그러니까 이 조종석이 석기 씨가 만든 건데 제가 여기다가 사람 더미를 앉아가지고 맞는 위치인지 볼 거예요. 위아래로 살짝 살짝 움직일 거라. 그럼 요 밑에 요 사이에 프레임이 들어가겠죠.
네.
프레임하고 요 구조들하고는 0.5인치 정도 떨어져야 돼요. 12.5cm인가 이렇게 될 거예요. 12.5mm. 그러면 up down에 따라 영향성이 있겠죠? 요 구간은 좀 그게 있어요. 지금 변동성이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건. 예, 프레임과 다른 파트와의 거리는 최소 0.5인치는 유지되는 것으로 한다. 이것 때문에 한 거예요. 이 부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Dynamic clearance 0.5인치 이 정도 돼요. 항공기는.
저게 뭔가요?
그러니까 비행 중이죠. 비행 중에는 진동이 더 심하잖아. 그러면 그 파트가 온전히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진동 때문에 막 왔다 갔다 해요. 항공에서는 맥시멈일 때 한 0.5인치 정도 잡는 것 같더라고요. 자동차는 6mm 정도 잡고. 진동 때문에 이제 파트가 흔들리면서 바라라 떨면서 이제 움직이는 barrier라서죠. 이 barrier죠, barrier.
그러면 설계할 때 저거를 어떻게 고려해줘요?
그러니까 파트들하고 그만큼 공간이 있으면 돼요. 다른 파트들하고. 제가 이걸 적어 놓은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wing하고 동체하고 뭐 결합될 때 그걸 0.5인치를 띄워놓는다.
예를 들자면 뭐 이제 이게 cockpit base인데 cockpit base하고 옆에 있는 프레임은 0.5인치 정도는 떨어져 있어야겠죠. 면이. 예, 지금 그 얘기 한 겁니다, 제가. 그 자동차 엔진 있잖아.
네.
엔진 앞에 엔진 바로 앞에는 저기 냉각수 라지에이터 있죠.
네, 네, 네.
그것도 다 6mm 이상 떨어져 있는 거예요. 예, 그 정도는 유지가 좀 더 띄워놓기도 하더라. 한 1mm 정도, 아니죠. 10mm 정도까지도. 근데 공간이 없어요. 자동차는 정말 공간이 없습니다. 항공기는 공간 많은 거예요. Wing 봐봐요. Wing 텅텅 비었잖아. 자동차에 이런 곳이 있어요? 없어. 예. 그래서 자동차 설계가 어려워요. 워낙 그 path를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항공기는 이용할 때가 되게 많아요. 뭐 항공기도 또 저기 이쪽 radome 들어가고 이쪽 엔진 내는 데는 되게 조밀하죠. 근데 자동차에 비할 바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예. 자, 이렇게 이 정도 되면 설계 컨셉을 이해하실 수 있을까요? 아마 기본 과정은 제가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예.
선생님, 저기 위에 제가 저게 뭔지 모르겠는데 fuselage가 뭔가요?
아, 동체. 예, 날개는 윙이잖아.
네.
동체죠. 길쭉한 거, 미사일처럼. 이게 동체잖아.
Main body.
이게, 여기 이렇게가 동체잖아, 이렇게.
아, 근데 그 밑에는 동체 프레임이라고 돼 있고 fuselage는 갑자 있는 것 같은데 두 개는 아, 같은
아, 동체도 fuselage. 예. 예. 제가 좀 익숙하다 보니까 막 여러분들 눈높이에서 안 썼네요. 미안합니다. 이건 문제죠. 거의 1번은 제가 결론은 뭔지 아는데 이유를 모르는 거잖아. 찾아보시면 돼요. Galvanic current랑 paying seal은 정말 아셔야 됩니다, 이거. 예. 자, 랜딩 기어 이거 여기 이쪽으로 접힌다고 이렇게 평행하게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간다 가정한다면 여기 움직여주는 요 실린더 있죠?
네.
스트로크를 얼마로 잡아야 되냐? 길이죠? 움직이는 거리가 스트로크예요. 그렇게 표현을 해요. 얼마로 잡아야 되냐는 animate sketch를 한번 알려드리면 스스로 찾아보라고 제가 그랬죠? 아직은 안 알려드리겠습니다. Animate sketch는. 지금 그거 할 단계는 아닌 것 같아서요. 예. 자, 일단 이론 설명을 좀 드렸고요.